여러분, 치킨 타임. 휴, 갑니다요. 잠시라도 가만히 못 있는 우리 아기, 졸리 점퍼가 있다면?
Are you ready?
This is Sparta!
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 철빠입니다. 잠시라도 가만히 못 있는 우리 아기, 잠시라도 눈 돌리면 사고치는 우리 신상이 잠시 엄마 아빠를 쉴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졸리 점퍼입니다. 아기 대근육 발달과 성장 발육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의 휴식 시간을 줍니다. 결정적으로 아기의 에너지 발산으로 꿀잠! 졸리점퍼 간단 설명. 두 가지 스탠드 타입이 있지만 저희 집은 작은 편이라 도어형 타입 선택을 하였습니다. 도어형 타입 설치 방법. 턱걸이봉 설치, 도어형 스프링, 아기의 키에 따라 고리 조절 가능합니다. 안장, 전체 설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안장 착용 모습입니다. 결합! 신나게 점프! 졸리점퍼 주의할 점. 사용 시기는 3개월 이상 목과 허리를 완전히 가누는 시점 사용. 사용 시 발 위치. 아기를 시트에 얹었을 때 아기가 까치발을 짚듯 서 있는 정도가 가장 적절한 높이입니다. 바닥에 매트 꼭 설치. 사용 시간은 약 10분에서 15분 사이가 좋다고 합니다.